이런 것들이 단점이구나. 굳이 외우진 않아도 될 거예요. 그래서 비공식 조직에 대해서 시험 문제가 나온다는 거는 맞으라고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맞아주셔야 된다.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개선과 막료 조직 들어가겠습니다. 자, 개선하면은 예전에 들었, 배웠는데 개선 조직. 개선 조직 하면은 이걸 썼죠. 서열이 있는 조직을 개선 조직이라고 해. 관료제 전형적인 조직이 개선 조직. 서열이 있는 거고요. 막료 조직은 여기 꼭대기에 뭔가 조언을 하는 사람을 막료 조직이라고 표현해요. 막료 조직. 일단 이 개선 조직은 사람들이 조금 현실적이겠지. 현실적으로 밑에부터 위로 올라간 사람들이야. 굉장히 현실적인 거고요. 그런데 비해서 막료 조직은 굉장히 이상적인 사람이야. 왜? 이 사람들은 뭐 부모를 잘 만나든지 어떻게 하든지 대부분 박사, 뭐 교수 이런 분들이거든요. 가방끈이 길어요. 이러다 보니까 이론에 대해서 막강해. 이상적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고, 아까 말한 대로 가방끈이 좀 길어요. 그러니까 뭐 하여튼 그렇고, 여기는 가방끈이 대부분 좀 짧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경제적 수준도 이분들은 경제 수준이 좀 높은 편이에요. 잘 사는 집이에요. 근데 이분들은 조금 경제 수준이 그렇게 높진 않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그렇게 해서 일단 둘 간의 관계가 좀 나쁘게 적대적이겠지. 그죠? 적대적이고, 왜 적대적이냐면 이 사람들이 또 잘 하다가 보면 이, 이 조직으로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조직으로 들어올 때 위, 위로 들어오겠지. 낙하산이 되는 거죠. 말 그대로. 그죠? 이러다 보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 개선 조직 사람들은 어, 저 인간들은 언제 낙하산이 될 수도 있어 라고 해서 적대적인 거고, 이분들은 또 이분들한테 뭐라 그래서 어, 너무 현실적인 거 아니야? 이게 뭐 미래를 모르는 거 아니야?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둘 다 굉장히 적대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적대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요 리더, 행정 엘리트들이 사고방식이 딱 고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분들은 아이디어를 줄 거다. 그리고 이분들은 아이디어가 아니라 내 말을 듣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렇게 사고방식이 딱 굳어졌기 때문에 이러한 사고방식 때문에 둘 간의 적대감이 더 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그래서 감만 좀 잡으시면 돼. 자, 보시면 개선 기관입니다. 목표 달성에 직접적으로 봉사하는 기관, 장관, 차관, 국장, 과장 이런 분들을 얘기하는 거고, 막료 기관은 개선을 간접적인 측면에서 보좌 지원해주는 기관이라고 보시면 되고, 밑에 보시면 차관보, 기획실장, 총무과, 비서실 이런 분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밑에 개선 막료의 특징, 개선, 그러니까 개선을 라인 조직이라고도 합니다. 똑같은 말입니다. 자, 이분들은 국민과 직접 접촉을 해요. 명령권, 집행권을 행사하고 수직적인 명령 복종 관계를 가지고 일반 행정가가 주축이야. 아, 우리 아니네. 우리는 보건행정가잖아요. 그죠? 일반 행정가가 개선 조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런데 비해서 뒤로 갈게요. 자, 막료.
막료는 막료만 딸랑 있는 건 아니겠지. 그래서 라인 스텝 조직이라고 합니다. 라인이 있고 여기에 스페, 스텝 조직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비, 그, 그 막료 조직은 비계층적인 성격을 갖고 있어요. 비계층적인 성격인데 행정기관장의 인격 확장이래. 이해되세요? 행정기관장 요, 요 행정 엘리트 이 사람들한테 뭔가 조언해주고 보좌해주자.